금일 주식 분석. 5월 30일.
코스피, 코스닥, 환율.
특징주.
미국 대규모 주파수 경매 예상으로 통신장비주 수혜 기대. 재생에너지 확대 대선 공약으로 태양광 관련주 강세. 테슬라 회복 기대감에 2차전지주 들썩. 65세 이상 코로나 백신 접종 당부, 올 여름 절정 전망. DH오토웨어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부품 대규모 수주. 한국비엔씨 히알루론산 필러의 중국 승인 획득으로 중국 진출 본격화. 나이벡 6천억 기술이전 계약에 이틀 연속 급상승. LK삼양 스페이스X 기술협업으로 관심 집중. 삼성그룹 사업 재편 가속, 다시 고개 드는 삼성중공업 매각 가능성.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